성남시 고속버스, 시외버스 타는 방법이 약간 바뀌어서 안내를 드립니다. 성남시 버스 터미널이 망했습니다. 코로나도 있었고 변해가는 시대를 따라가지 못하는 탓도 있었죠. 1월 2일 11시쯤에 버스 터미널 앞을 가봤는데요. 아주 혼란스러울 거라는 생각과 달리 생각보다는 한산했습니다. 하루에 3,000명 정도가 이용한다고 하니까 웬만한 붐비는 버스 정류장 이용 고객보다 숫자가 적다고 봐야 되겠죠. 터미널 건물 주변으로 뺑 둘러서 고속버스가 드문드문 정차가 되어 있었습니다. 도로가 굉장히 넓어서 교통에 지장을 주는 것 같지는 않았습니다. 야탑역 4번 출구로 나와서 홈플러스 터미널 건물 쪽으로 길을 건너서 좌측으로 100m 가시면 성남 종합버스 터미널 입구 왼쪽에 임시 매표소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키오스크가 5대가 설치되어 있고 사람이 매표를 봐주는 매표소가 2개가 있고 수화물 취급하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표를 구매를 해서 요 바깥쪽 도로변에서 차를 타시면 됩니다. 티머니고라고 하는 앱에서 시외버스 표를 다 살 수가 있기 때문에 앱으로 매표를 하실 것을 권합니다. 앱으로 사면 매표소에 들어갈 것 없이 바로 버스를 탈 수가 있습니다. 터미널에 앉아있을 공간이 협소하기 때문에 주변에 업체를 이용해서 기다리고 있다가 시간 맞춰서 나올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게 더 편했습니다. 어차피 이전에도 표는 앱으로 구매를 했고 이전보다도 좀 더 적게 걷고 바로 길가에서 버스를 탈 수 있어서 저는 더 편했습니다. 버스 내리는 곳은 터미널 건물 모퉁이까지 걸어가서 오른쪽으로 틀면 그쪽 길가 쪽에서 내리게 됩니다. 버스 터미널 폐업을 했다고 해서 이전에 버스 터미널에서 사용하던 주차장까지 쓰지 않는 것은 조금 이상했습니다. 버스 터미널 소유주가 이전에 버스 터미널 운영하던 업체의 소유였기 때문에 버스 터미널 주차장 정도는 사용을 해야 출발을 대기하는 버스 기사님들이 편하실 것 같은데 주차장까지 막아서 버스들이 못 들어가게 하는 걸 보니까 성남시에게 돈 내놔라 라고 시위를 하는 듯한 느낌을 받게 되었습니다. 뉴스를 살펴보니 버스 터미널로 인가가 난 건물은 다른 용도로는 사용을 할 수 없다고 해요. 이전에 사용하던 버스 터미널 건물이 너무나 컸기 때문에 필요한 만큼의 공간만 버스 터미널로 사용을 하고 나머지 공간은 다른 용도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해서 버스 정류장이 빨리 정상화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어쩌면 이것을 바라고 버스 터미널 측에서 시위성의 폐업을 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시민들이 버스를 타는 것에는 큰 불편이 있는 것은 아닌데 기존의 상인들은 정말로 원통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